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아까 좀 부진한 것이 있어서 한 번 더 말씀을, 본 말씀을 전파하려고 합니다. 성경 말씀 로마서 칠 장 십칠 절 말씀을 보세요. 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자, 이 말씀 깨달아지세요. 기억하세요. 자, 이상하잖아요. 내가 지으면 죄는 지는 것이지 뭐 내 속에 있는 죄, 죄니라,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하는 건 무슨 뜻인가? 깨닫지, 아, 이해가 되십니까? 아, 자, 잘 들으세요. 이것은 이런 뜻입니다. 뭐냐면 우리는 저 이스라엘 갈보리 언덕 십자가, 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음, 모든 걸 해결받고 우리는 에, 하나님의 새 생명으로서 어, 거듭나서 천국에 가 있습니다. 하나님 품 안에 가 있죠. 천국 안에 있죠. 주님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질이고 우리의 핵심이고 우리의 중심입니다. 이제는 그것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시민권이고 우리의 주소입니다. 바로 우리의 중심이다 이것입니다. 내 중심이고 내 본질이고 내 정체성이다. 그 새 생명이 모든 걸 해결받았죠. 예. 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새 생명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 천국 안에서. 그것은 사랑이 충만하고, 네, 또 평안이 충만하고 기쁨이 충만한 그것, 그 외에 많죠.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 이것입니다. 이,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육신을 쓰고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을, 이 세상을 통과하고 있지만, 우리는 에, 그 새 생명, 천국 안에 있는 그 새 생명을 중심으로, 그게 내 자신이니까 그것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다. 네, 그것이 내 본질이고 내 정체성이다. 이것입니다. 내 자신이다. 이것이죠. 네. 자, 세상은 지금 세상을 통과하고 있지만 육신적으로는 네, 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선한 행실을 전혀 할 수 없어요. 전적 타락입니다. 물론 우리는 그 우리 육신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고 돌아갔을 때 우리도 이 육신은 다 못 박고 주님과 함께 죽고 살고 부활했습니다. 주님 안에 있다 이것입니다. 그런데 육신은 이미 죽었죠. 또 전적 타락이죠. 선한 행실을 전혀 할 수 없고 선한 생각을 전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나 이제는 그것이 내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그 새 생명 그 중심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그 새 생, 하나님의 자녀로 새 생명으로 천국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내 자신이다, 내 본질이다, 내 중심이다, 내 자신이다 이것입니다. 내 정체성이고 그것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죠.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런데 육신을 쓰고 있고 이 세상을 통과, 이 세상을 통과하고 있는데 이 육신의 죄가, 이 육신의 악한 것들이 나를 얼마나 괴롭히겠습니까? 새 생명을 얼마나 괴롭히겠어요? 하나님의 자녀를 얼마나 괴롭히겠습니까? 예. 미혹되고 보는 눈도 있고 또 세상에 부대끼며 살아야 되고 세상 속에서 사람들과 만나야 되고 얼마나 얼마나 아, 그런 육신적인 것들이 나를 괴롭히고 미혹하고 화사하고 아름다운 것과 딴 전술과 전략으로 어, 다양하게 나를 괴롭히고 생각을 통해서 또, 어, 이 에, 생활을 통해서 뭐 전반적으로 나를 괴롭히겠죠. 미혹하겠고 어지럽게 만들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것에 상관없다 이것입니다. 음. 내 육신 속에 악한 것이 죄를 짓는 것이지 내 새 생명 모든 걸 해결받고 모든 걸 자유함을 얻었고 주님 안에 모든 걸 해결받아서 주님 안에 새 생명으로 있는데, 어? 그 주님 안에 가까이 올 수, 천국 안에 가까이 올 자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하나도 없다 이것입니다. 가까이 올 수도 없죠. 그런데 침투할 수 없으니까 가장 안전한 곳이죠. 그래서 주님만 바라보며 질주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뭐 이 세상에 살더라도, 뭐 세상 속에 살더라도, 사람과 부대끼며 살더라도 주님만 바라보며 동행하면서 질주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것과 상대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속에, 바로 내 육신 속에 악한 것이 죄를 지는 것이 죄를 지는 것이지 내 새 생명으로서 주님과 동행하는 내, 내 자신이 죄를 지는 건 아니다. 이 말씀입니다. 내 육신에 있는 그 악한 것이 죄를 짓는 것이지 난 이미 새 생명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그 새 생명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내 자신이고 내 본질이고 내 정체성이지 내 육신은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이고 그 육신에 그 있는 악한 것들이 그 죄가 죄를 지는 것이 내가 죄를 지는 게 아니다. 고로 그러므로 나는 영원무궁토록 보장된 삶이고 새 생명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래서 그 새로운 새 생명 중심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데 세상을 살아가고 있고 사람과 부대끼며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을 통과하고 있지만 그러나 내가 죄를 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한 죄를 상대만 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면서 항상 질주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주의 사랑 가운데 말씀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면서 질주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어, 내가 그러면 자유함을 얻었지 새 생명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 천국에 가 있지 그러면 이 생을 통과하면서 내 마음대로 죄를 짓게, 지으면 되겠네. <laughs> 그게 아닙니다. 그러면 죄의 종이 되어서 더 묶어버리죠. 그게 아니고 그렇게 되면 율법이 바로 가, 개입돼서 이런 죄를 지었지 하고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율법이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만 바라보며 질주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과 죄악 가운데 그 모든 것들과 상대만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과 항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새 생명으로서 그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주님만 바라보면서 질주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주님 중심으로 주님만 바라보면서 질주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